바랍니다.
네, 증인 선서 철회에 앞서서 좀 한 말씀 반드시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이십이 대 국회가 시작되고 한 달여가 지난 지금에서야 정상적인 상임위가 열린 것 같아서 야당 간사로서 깊은 유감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었던 것 같고 대통령 부부에 대한 비난은 쏟아지면서 대통령의 탄핵 청원이 현재 백이십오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제대로 어, 국민을 챙기지 못하면 여기에 앉아있는 정부위원들이라도 더 경각심을 가지고 소임을 다해야 되는 것 아닐까요? 위원장님, 헌법 제육십이 조 이 항에는 국회나 그 위원회의 요구가 있을 때에는 국무총리, 국무위원 또는 정부위원은 출석 답변해야 하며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상임위는 지난 유월 십팔 일과 이십사 일 두 차례에 걸쳐서 회의가 열렸지만 여기 계신 여당 의원님들 그리고 문체부 그 누구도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유월 이십사 일 유인촌 장관은 헌법에 명시된 정부위원회 의무를 무시하고 장관의 해외 출장 시각까지 고려하여 회의 시간을 잡았음에도 불출석 사유서 제출도 없이 출장을 떠났습니다. 국회에서 여야가 서로 대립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정부 위원들까지 거기에 휩쓸려서 국회에 무단으로 불출석하는 것은 국민과 국회를 무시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을 바라보고 일해야 할 공무원들이 정쟁의 노라나 용산 눈치, 여당 눈치만 보며 국회에 비협조한다면 현장의 문화예술 체육인들의 어려움은 누가 헤아려 줄 수 있겠습니까? 문체부는 대통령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에 충성하는 부처, 국민이 어려움을 헤아려, 헤아려 줄 줄 아는 부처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야가 대립할 때마다 안건 심의를 상정하고 정부위원들을 증인으로 불러야만 상임위를 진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위원장님께서 엄중하게 꾸짖어 주시고 장관의 상임위의 무단 불출석에 대해 명백한 사과 및 유사 상황 재발 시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해 명백한 입장을 밝힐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자료 요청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야당 의원실별로 불성실하게 제출되거나 제출하지 않고 있는 자료들에 대해서 오후 속개 시간 전까지 제출할 수 있도록 위원장님께서 요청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